Daily Jesus 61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 히브리서 말씀 볼 건데요. 우리 오늘은 히브리서 1장부터 3장까지 말씀을 좀 함께 나눌 예정입니다. 먼저 히브리서는요, 누가 썼을까요, 여러분들? 누구는 바울, 누구는 바나바 또는 아볼로라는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있긴 해요. 하지만 누구도 확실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히브리서를 누가 썼느냐보다 누구에게 또 어떠한 내용을 전달하기 위해 썼는가, 그것이 더 중요한 부분이겠죠. 이 히브리서를 받는 수신자들은요, 기독교와 유대교 사이에서 갈등하던 유대계 성도들을 위하여 쓰여진 편지입니다. 여러 가지 실제로 많은 핍박들이 있었어요. 그런 핍박들 가운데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유대교로 다시 돌아가려고 많이 하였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 히브리서는요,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는 자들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함과 동시에 다양하고 어려운 핍박 가운데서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바라보며 믿음을 지키며 살아갔던, 또한 핍박을 견디고 있었던 그리스도인들을 또한 위로하고 그들에게 힘을 주기 위하여서 이 히브리서가 쓰여졌습니다. 오늘 함께 읽을 이 1장부터 3장까지의 핵심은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고 있어요. 구약에 나왔던 모든 선지자보다 뛰어난 예수님, 천사들보다 뛰어난 예수님, 그리고 유대인들이 존경했던 영적 리더였던 모세보다도 뛰어난 예수님. 예수님은 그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이 크고 위대하신 분이라는 것을 여러 가지 혼란 가운데 있었던 유대인 출신의 성도들에게 알려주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도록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이 그 누구보다도 그리고 그 어떤 것보다도 위대하시고 크신 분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 예수님을 인하여서 위로와 힘을 얻는, 그리고 다시 이전의 모습으로 돌아가려고 했었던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있다면 정신 차리고 우리가 달려가야 할 믿음의 길을 예수님을 바라보며 힘써 달려가는 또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말씀 읽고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히브리서 1장입니다. 하나님께서 옛날에는 예언자들을 통하여 여러 번에 걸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셨으나 이 마지막 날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아들을 만물의 상속자로 세우셨습니다. 그를 통하여 온 세상을 지으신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하나님의 본체대로의 모습이십니다. 그는 자기의 능력 있는 말씀으로 만물을 보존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는 죄를 깨끗하게 하시고서 높은 곳에 계신 존엄하신 분의 오른쪽에 앉으셨습니다. 그는 천사들보다 훨씬 더 높게 되셨으니 천사들보다 더 빼어난 이름을 물려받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들 가운데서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다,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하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까? 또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될 것이다 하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까? 그러나 자기의 맏아들을 세상에 보내실 때에는 하나님의 천사들은 모두 그에게 경배하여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천사들에 관해서는 성경에 이르기를 하나님께서는 천사들을 바람으로 삼으시고 시중꾼들을 불꽃으로 삼으신다 하였고, 아들에 관해서는 성경에 이르기를 하나님, 주님의 보좌는 영원 무궁하며 공의의 막대기는 곧 주님의 왕권입니다. 주님께서는 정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곧 주님의 하나님께서는 주님께 즐거움의 기름을 부으셔서 주님을 주님의 동료들 위에 높이 올리셨습니다 하였습니다. 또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주님, 주님께서는 태초에 땅의 기초를 놓으셨습니다. 하늘은 주님의 손으로 지으신 것입니다. 그것들은 없어질지라도 주님께서는 영원히 존재하십니다. 그것들은 다 옷처럼 낡을 것이요, 주님께서는 그것들을 두루마기처럼 말아 치우실 것이며 그것들이 다 옷처럼 변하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언제나 같으시고 주님의 세월은 끝남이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천사 가운데서 누구에게 내가 너의 원수들을 너의 발 아래에 굴복시킬 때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어라 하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까? 천사들은 모두 구원의 상속자가 될 사람들을 섬기도록 보내심을 받은 영들이 아닙니까? 2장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바를 더욱 굳게 간직하여 잘못된 길로 빠져드는 일이 없어야 마땅하겠습니다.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효력을 내어 모든 범행과 불순종하는 행위가 공정한 갚음을 받았거든 하물며 우리가 이렇게도 귀중한 구원을 소홀히 하고서야 어떻게 그 갚음을 피할 수 있겠습니까? 이 구원은 주님께서 처음에 말씀하신 것이요, 그것을 들은 사람들이 우리에게 확증하여 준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도 표징과 기이한 일과 여러 가지 기적을 보이시고 또 자기의 뜻을 따라 성령의 선물을 나누어 주심으로써 그들과 함께 증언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가 말하는 장차 올 세상을 천사들의 지배 아래에 두신 것이 아닙니다. 어떤 이가 성경 어딘가에서 이렇게 증언하였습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그를 기억하여 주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그를 돌보아 주십니까? 주님께서는 그를 잠시 동안 천사들보다 못하게 하셨으나 영광과 존귀의 면류관을 그에게 씌워 주셨으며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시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물을 사람에게 복종시키심으로써 그에게 복종하지 않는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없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보기로는 아직도 만물이 다 그에게 복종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께서 다만 잠시 동안 천사들보다 낮아지셔서 죽음의 고난을 당하심으로써 영광과 존귀의 면류관을 받아 쓰신 것을 우리가 봅니다. 그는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셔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만물을 창조하시고 만물을 보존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많은 자녀를 영광에 이끌어 들이실 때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으로서 완전하게 하신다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거룩하게 하시는 분과 거룩하게 되는 사람들은 모두 한 분이신 아버지께 속합니다. 그러함으로 예수께서는 그들을 형제 자매라고 부르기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야 그분은 내가 주님의 이름을 내 형제 자매들에게 선포하며 회중 가운데서 주님을 찬미하겠습니다 하고 말씀하시고, 또 나는 그를 신뢰하겠습니다 하고 말씀하시고, 보십시오, 내가 여기에 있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녀들이 여기에 있습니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자녀들은 피와 살을 가진 사람들이기에 그도 역시 피와 살을 가지셨습니다. 그것은 그가 죽음을 겪으시고서 죽음의 세력을 쥐고 있는 자, 곧 악마를 멸하시고 또 일생 동안 죽음의 공포 때문에 종 노릇하는 사람들을 해방시키기 위함이었습니다. 사실 주님께서는 천사들을 도와주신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자손들을 도와주십니다. 그러므로 그는 모든 점에서 형제 자매들과 같아지셔야만 했습니다. 그것은 그가 하나님 앞에서 자비롭고 성실한 대제사장이 되심으로써 백성의 죄를 대신 갚으시기 위한 것입니다. 그는 몸소 시험을 받아서 고난을 당하셨으므로 시험을 받는 사람들을 도우실 수 있습니다.
3장입니다. 그러므로 하늘의 부르심을 함께 받은 거룩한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고백하는 신앙의 사도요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십시오. 이 예수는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안에 성실했던 것과 같이 자기를 세우신 분께 성실하셨습니다. 집을 지은 사람이 집보다 더 존귀한 것과 같이 예수는 모세보다 더 큰 영광을 누리기에 합당한 분이십니다. 어떠한 집이든지 어떠한 사람이 짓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은 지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장차 말씀하시라는 것을 증언하기 위한 일꾼으로서 하나님의 온 집안 사람에게 성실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는 아들로서 하나님의 집안 사람을 성실하게 돌보셨습니다. 우리가 그 소망에 대하여 확신과 자부심을 지니고 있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집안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이 이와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조상들이 광야에서 시험받던 날에 반역한 것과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아라. 거기에서 그들은 나를 시험하여 보았고 40년 동안이나 내가 하는 일들을 보았다. 그러므로 나는 그 세대에게 분노해서 말하였다. 그들은 언제나 마음이 미혹되어서 내 길을 알지 못하였다. 내가 진노하여 맹세한 대로 그들은 결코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할 것이다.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믿지 않는 악한 마음을 품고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이 아무도 없도록 여러분은 조심하십시오. 오늘이라고 하는 그날 그날 서로 권면하여 아무도 죄의 유혹에 빠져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십시오. 우리가 처음 믿을 때에 가졌던 확신을 끝까지 가지고 있으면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구원을 함께 누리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반역하던 때와 같이 너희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아라 하는 말씀이 있는데, 듣고서도 하나님께 반역한 사람들이 누구였습니까? 모세의 인도로 이집트에서 나온 사람들 모두가 아니었습니까? 하나님께서 40년 동안 누구에게 진노하셨습니까? 죄를 짓고 시체가 되어서 광야에 쓰러진 그 사람들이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는 누구에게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리라고 맹세하셨습니까? 순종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하신 것이 아닙니까? 결국 그들이 들어갈 수 없었던 것은 믿지 않았기 때문임을 우리는 압니다. 이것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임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적용 및 소그룹 나눈 질문입니다. 첫 번째로 1장에서 여러분들은 어떠한 예수님을 발견하셨습니까? 두 번째, 2장에서는요, 예수님이 받으신 고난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도 고난을 받으셨다라는 것은요, 고난 가운데 있었던 사람들에게 위로가 됩니다. 어떠한 위로가 될까요? 세 번째, 3장에서 이 히브리서의 저자는 모세와 예수님을 비교를 해요. 그 가운데서 모세는 하나님의 종이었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모세보다 위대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이 이들에게 또한 우리에게 어떠한 위로가 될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또한 회개와 믿음의 결단은 무엇인지 오늘도 우리 소그룹 카톡방을 통해서 함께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실까요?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찾아오는 다양한 죄의 유혹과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에서 자꾸만 이전의 모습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유혹들 가운데에서 하나님, 우리가 앞을 바라보며 특별히 믿음의 창시자이자 완성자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이 믿음의 경주를 힘써 달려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하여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매일의 삶 속에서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을 의지하며 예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을 힘입어 또 하나님의 영광 위해 살아갈 수 있음을 고백하며 이 시간 말씀 가운데 우리를 찾아와 주시고 특별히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계신 성도님들이 있다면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힘을 부어 넣어 주시고 상황을 뛰어넘는 하늘의 평안을 가득 넘치도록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 많으신 그리고 우리의 위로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또한 귀한 복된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Embrace Jesus, embrace people.